찬송가 사백십일 장, 사백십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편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오늘 함께 전도와 선교를 위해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예수님을 자랑할 마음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 기장 땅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날마다 우리의 삶으로 편만히 전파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 예수님의 이 복음 자랑하는 것에 날마다 열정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이웃들을 섬기며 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 지금도 선교의 문이 막혀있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어려운 환경을 통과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그 가정의 평화와 또한 그 사역의 길을 열어달라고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자랑할 유일한 이름, 우리의 신랑 예수님의 이름 날마다 전파하며 날마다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통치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행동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 가운데 우리 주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삶이 오롯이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행실로 세상 가운데 주 예수님의 그 삶을 아버지 하나님 보여내는 우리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전한 성도됨의 그 놀라운 영광됨을 깨달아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과 복음을 위하여 날마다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섬기게 하여 주시오며 끊임없는 지독한 나의 교만을 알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복음 앞에 감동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며 나가옵기는 주께서 허락하여 아버지께서 파송하신 우리의 선교사들, 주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복음을 전파하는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 부족함 없도록 날마다 돌보시고 날마다 주께서 그 마음과 그 상황과 모든 것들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사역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고 영혼들 만나게 하여 주시오며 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만나게 하신 영혼들 주님 품 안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의 기간이 속히 끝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것들이 다시금 흥왕하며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걸어가신 그 길을 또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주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깨달아 우리의 삶도 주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오롯이 착한 일의 행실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세상 가운데 진실로 생명의 길이 여기 있노라, 진실로 평안과 행복의 길이 여기 있노라 자랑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사역의 길이 막혀 여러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선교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혼들 만나게 하여 주시고 영혼들 섬기는 그 시간들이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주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복음이 세계 열방 곳곳 가운데 더욱 편만히 전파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 예수님의 말씀 사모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깨달아 성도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는 오늘 하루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 역대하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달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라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넓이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이 한 날개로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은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놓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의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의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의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늘 선한 이끄심으로 우리를 붙드시는 삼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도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깨달아 오늘도 소망을 가진 성도의 모습을 세상 가운데 보여내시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솔로몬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보통 솔로몬이라고 말하면 지혜가 가장 먼저 떠오르지요. 그래서 세상에서도 솔로몬이라는 말을 지혜와 또는 재판의 대명사로 사용하곤 합니다. 솔로몬 학원, 그 다음에 뭐 솔로몬 로펌 회사 뭐 등으로 말이지요. 하지만 성경에서 솔로몬이라고 말할 때 지혜 못지않게 너무나도 중요하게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입니다. 특별히 역대기는 성전을 솔로몬의 일생 중 가장 중요한 것으로 꼽습니다. 역대하 일 장에서 구 장은 이 솔로몬에 대한 기록인데 그중 이 장에서 칠 장은 모두 성전에 관한 것입니다. 나머지 업적은 팔 장과 구 장에 기록하였습니다. 왜 이렇게 역대기는 솔로몬의 일생 중 성전을 강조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역대기가 무엇을 위해 기록되었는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역대기는 누구를 위해 기록되었겠습니까?
포로에서 돌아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왜 기록되었습니까? 가장 중요한 목적은 그들을 위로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의 일생 중 성전을 강조하는 이유 또한 그 성전이 성도들에게 깊은 위로를 안겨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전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긍휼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성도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깨달아 오늘도 소망을 확인하시는 복된 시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어, 솔로몬의 수많은 업적과 많은 보물들 중에서도 성전이 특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그리고 이월 이일에 성전을 건축했다고 합니다. 왜 이 날을 기록해 놓았을까요? 우리 이 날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난 날을 그냥 어느 더운 여름날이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라고 분명히 그 날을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중요하고 기념적인 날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건축을 시작한 날을 사백여 년이 흐른 뒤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시기까지 이스라엘은 기억했습니다. 성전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나 중요해서 금으로 그 성전을 도배하였고 그렇게 화려하고 그리고 또한 그 지은 날을 사백 년이 흐른 시점까지 기억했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성전이 지어진 위치를 알려주는 말씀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본문이 알려주는 성전의 위치는 두 가지 사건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사건의 공통점을 통해서 그 위치에다가 성전을 만든 이유와 그래서 그 성전의 건축 목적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성전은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모리아라는 단어는 성경에 딱 두 군데만 등장합니다. 한 곳은 오늘 본문이고 다른 한 곳은 바로 창세기이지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곳이 바로 모리아입니다. 모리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보고 뜻을 돌이키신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으라고 하시면 사실 아무 할 말 없는 죄인이기에 이삭은 죽어 마땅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신앙과 그곳에 있던 한 수량의 죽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내리신 사망 선고의 뜻을 돌이켜 버리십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모리아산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곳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직접적인 교제가 이루어진 장소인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직접 만나면 죄인인 아브라함과 이삭은 곧바로 죽임을 당하기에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을 만나시고 교제하신 장소가 바로 모리아였습니다. 그렇다면 일 장에 등장하는 다른 사건은 또한 어떻습니까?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나타나신 장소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많은 것을 이룩한 후에 역대기에 따르면 마귀가 가져온 교만으로 인해서 인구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교만한 선택으로 이스라엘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벌을 받겠느냐고 하실 때에 다윗은 사람 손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벌을 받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전염병으로 백성들 칠만 명이 죽었고 그 전염병을 멈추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다윗은 번제를 드렸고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결국 또 하나님께서 죄로 인하여 내려진 사망 선고의 뜻을 돌이키시고 그 백성과 만나신 것입니다. 사실 다윗 하나가 잘못했기에 무죄하고 그래서 억울하게 백성 칠만 명이 죽은 것이겠습니까? 어찌 보면 다윗을 통하여서 죽어 마땅한 죄인들에게 심판이 내려진 것입니다. 다윗 말년 이 년, 말, 다윗 말년에 두 번의 반역이 있었습니다. 세바와 압살롬이었지요. 그때 백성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세우신 다윗 말고 우리가 섬길 왕은 없다고 하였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그때마다 백성들은 그 반역자들 편에 섭니다. 하나님의 언약보다 자기들 눈에 보기 좋을 왕을 선택하는 것을 두 번이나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도 다윗이지만 그 형벌을 받은 백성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억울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사건이 있었던 장소에 성전을 건축하신 이유를, 이유를 이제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는 곳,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만나시는 곳입니다. 전능자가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모든 것을 아는 그 전능자가 말도 안 듣는 이 티끌 같은 자들의 말을 왜 듣겠습니까? 그들의 말을 듣고 왜 그들의 뜻대로 자신의 뜻을 바꾸겠습니까? 혹시 지나가는 개미와 대화하고 싶고 그 개미의 뜻대로 내 삶을 바꾸고 싶으신 분 계십니까? 마찬가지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죄인들을 위해 꺾으시고 바꾸신다는 것, 이것은 기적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왜 역대기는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겠습니까? 포로에서 돌아오는 이들에게 이것보다 큰 위로는 없기 때문입니다. 만물의 창조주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고 그 백성과 만나주시는 장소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포로에서 돌아와 집도 잃고 모든 것을 잃었다 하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증명하는 장소를 소유했다는 감격으로 다시 위로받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물며 오늘날 우리는 어떠하겠습니까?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전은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 예배당 또한 성전이 결코 아닙니다. 이제 무엇이 성전입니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도 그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본래 우리에게 내려진 사망 선고의 뜻이 완전히 꺾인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늘 함께 하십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 아닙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결과물로 우리는 기도의 자리를 허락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늘 주 하나님을 위로로 삼는 성전된 자의 삶을 보여내기 위해서 더욱 일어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포로된 자들에게 성전 건축의 때를 보여주며 위로하였던 말씀은 오늘날 더욱 큰 위로를 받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도는 이제 뜻을 돌이키사 영생을 허락하신 은혜를 힘입고 이제 늘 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입니다.
삶에서 치이고 고통하는 그 순간마다 나를 성전 삼으신 은혜를 기억하셔서 그것들을 통하여 온전한 위로를 얻으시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성전된 자의 삶을, 보배를 얻은 자의 여유를 세상 가운데 보여내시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삶의 어려움 앞에 지치고 쓰러질 때마다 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그 뜻을 돌이키시면서까지 우리를 품으시고 날마다 기도의 자리, 교제의 자리를 허락하심을 기억하여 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기억하여 성전된 자의 그 깊은 삶을 세상 가운데 보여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많은 염려와 많은 고통을 또한 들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은 또다시 우리 삶에 없는 것들을 바라보며 아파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하나님께서는 그 영원하신 뜻을 돌이키시면서까지 우리를 품으셨고 살리셨고 또한 이 자리 가운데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에 보여지는 금으로 입힌 성전만도 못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우리의 삶을 성전으로 택하시어 또한 날마다 함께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날마다 응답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시는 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주 하나님을 통하여만 위로받게 하여 주시고 그 위로받은 성도의 삶을 세상 가운데 보여낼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비록 나의 모습은 오늘 본문의 성전처럼 금으로 뒤엎여진 삶은 아닐지라도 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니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값진 삶인 줄 믿습니다. 주 하나님, 내게 허락하여 주신 삶의 영원한 보배가 무엇인가를 알게 하여 주셔서 나에게 생명도 주지 못하는 것들을 목숨 삼고 보배 삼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나를 돌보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